11층. 와! 일단 시작. 아버지가 돌아가셨다. 아버지 집에서 장미를 찾으세요. 오케이? 특정한 물건을 끌어서. 오케이, 오케이. 뭔지 알겠어. Help. 우와! 우와, 대박. 오케이. 지하실. 펜을 떼기가 무섭소. 사랑이라는 말을 하기도 무섭소. 겁이 많으시네. 일단은 장미를 가지고 뒤에 뭐 있다. 뒤에 뭐 있다. 뒤에. 아, 뭐 없네. 아빠, 아빠, 나 장미 찾았어요. 어? 어? 그건데 장례식? 아, 맞다. 아빠 돌아가셨지. 벌써 끝났어요? 어? 아, 이 집이 제 겁니까? 아, 인제 시작이야? 뭐야, 왜 아까 나 다 봤어? 아! 어! 아, 문 열어주신 거구나. 아, thank you. 뭐야, 이 집이 왜, 나, 아빠 이게 집이 무너지려고 하는데 이거 맞아요? 아! 아빠 왜 전등도 이상한데? 잠깐, 이거 혹시 퍼즐 풀어야 되나? 이게 뭐야? 아, 퍼즐이네. 이게 이렇게 있으면은 잠깐만, 다 까먹었어. 잠깐만.
아까 그거 책장 칸 같다.
이게 또 나오지 마.
열쇠 위치네, 열쇠 위치.
아, 여기구나. <laughs> 파란 문, 오케이. 파란 문? 파란 문 없었는데? 아, 아빠 왜 이런 집 샀어요? 아, 근데 아빠가 사신 게 맞나? 일단은? 불량 입주자. 절대로 사진 찍히지 마. 공을 갖다 주라고? 소리도 내지 말고. 와, 아이는 아이다. 그를 무시하면 안 돼. 아까 여기 빨간 문이 있었으니까 싫지만 여기로 한번 가봐야 되겠지? 아, 여기 엘리베이터는 정상 작동하네. 아닌가? 아, 계단으로 가지네? 그럼 절대 안 가지. 오케이, 계단으로 갈게. 그래, 건강을 위해서는 계단을 이용하는 게 맞아. 자, 이런 식으로 11층까지 올라가라고. 아, 뭐야 이게? 고문실이야? 아, 이게, 뭐야, 이거 화장실 아니야? 변기 어디 갔어? 저게 변기야? 되게 신기하게 생긴 집이다. 괜찮은데? 왜 쟤 혼자 이쁘게 저렇게 딱 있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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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악마 소환식? 아, 애기 침대네?
뭐 하세요? 아, 진짜 하기 싫다. <laughs> 너무 무서운데? 아, 저기 또 누가 앉아있을 거지? 둘이 나란히 사이좋게, 응? 하나, 둘, 셋! 아, 아닌가? 출산 예정일. 오! 출산 예정일? 그러면은 날짜가 적혀 있겠네? 아, 출산 예정일. 예정일이 언제세요, 혹시? 그 예정일이 그거 방 비밀번호일 것 같은데. 아니, 이게 날짜가 힌트 아닌가요? 어디 있는 거지? 저 출산 예정일이 언제예요? 벽이나 이런 데 있나? 아까 여기 쪼그려 계신 분한테 물어볼 걸 그랬다. 출산 예정일이 이게 비번일 것 같은데 때려 맞춰? 일단은 다른 방에 가봐야 되겠다. 다른 방에 갔다가 오면은 이게 될 수도 있는가. 아니, 기울이기가 없나? 아, 내가 여기 쳐다봐야 밝아지는구나. 일단 들어가. 나갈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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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갈래. 아, 못해, 못해, 못해. 얘 여긴 뭐 없어. 잠깐만, 저거 뭐야, 잠깐만. <laughs> 무슨 마법소녀처럼 그렇게 서 계시면 이건 아니지. 아, 나 여기가 편해. 여기가 편해졌어. 하루하루 넣어보자. 1월부터 해볼까? 1월 36일은 없잖아. 잠깐만. <laughs> 2월 1일부터 다시. 어? 잠깐, 몇 일이었어? 나 못 봤어. 이거 그거 같다. 그 파피 플레이 타임에 있는 파피방이랑 비슷하게 생겼는데? 미안하다. 미안하다. 가도 되지? 가도 되지? 뭐, 생일 축하해. 아, 왜? 아, 왜? 이거 가봐야 돼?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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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응애, 응애한다. 얘 응애한다. 아, 아니네? 우와, 깜짝이야. 아, 이거 왜 기울이기. 얘들이잖아. 어른을 신기하게 생각한다. 좋아하는 건 처음 보는 거야. 어휴. 아니요?
왜 움직여? 어이구? 아, 너네들이 여기 대신 들어갈래? 여기 처음 보는 거 있을 텐데. 요런 애들. 일단 여기부터. 같이 갈래? 혼자보다는 덜 무서운 것 같다, 야. 아야, 무섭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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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섭다. 잠깐 불이 꺼졌다. 아, 근데 얘들은 어떡하지? 얘들은 퇴마를 해야 돼? 퇴마를 <laughs> 해줘야 되나? 일단 너네들 같이 있으니까 들어갈 수 있겠네. 쟤들은 내가 나중에 퇴마를 해야 되겠어. 부엉이? <laughs> 부엉이가 살아요, 여기? 일단은 이 집에는 부엉이가 있다. 네? 아, 이게 문까지 닫았어? 뭐야 이게? 아, 근데 얘는 왜 이렇게 날라다녀? 이렇게 다니니까 날라다니네. 나갔는데 또 있으면 진짜 고마워. 들어가야지 어쩌겠어. 하나만 있는 게 아니네. 누구세요? <laughs> 뭐야 저게? 뭐야? 어? 아! 아, 뭐야, 처음부터 다시야? 아, 고양이한테 잡히면 안 돼. 이거 추격도 있어? 너희들 여기 있었니? 나 좀 <laughs> 뭐 하고 있어? 아까 고양이 있었는데. 일단 3층 가. 2층엔 볼 일 없어. 아, 여긴 좀 밝네. 아유, 살겠다. 그림이 왜 이래? 아, 할로윈이야, 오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쟤 뭐더라? 꼭 공을 가져다 줘야 해. 공. 기다려. 공 가져올게. 아, 여기로 가도 되네? 저 길이 안 되면 여기로 가면 되지 뭐. 아, 저 얼굴 가까이 대면 뭐가 왜 하고 나올 것 같은데. 밀면 되나? 아, 안 되네. 여기 도끼가. 또 갈 거지? 아이고.
깜짝아. <laughs> 와, 진짜 깜짝아. 입이야, 눈이야? 야나비 같다. <laughs> 안 들어갈래. 토끼야? 도마뱀? 야, 여기는 뭐 집주인도 길 잃겠다. 이게 뭐야? 싹 다 그림이네? 고양이가 열쇠를 갖고 도망가고 호랑이가 어? 와, 신기해. 열쇠 줘. 열쇠. 고마워. 어? 넘어졌니? 조용히 해주세요. 어머님이 매우 아프십니다. 소리 내지 말고 걸어다녀 주세요. 갇혔다. 뭐지? 이제 8층 가면 되나? 어디서 왔니? 와, <laughs> 와, 진짜. 어휴, 아유, 아유, 신발이구나. 이거 발인 줄 알았네. 누구 발 잘라서 던져놓은 줄 알았네. 아, 깜짝아. 근데 이게 게임이 좀 어지러워가지고 저 다른 게임 <laughs> 해야 될 것 같아요. 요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게임 바꾸겠습니다. 좀 어지럽네요, 이게.